여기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아닙니다. 세계에서 석유가 가장 많은 나라는 다름 아닌 베네수엘라입니다. 놀랍게도 검은 황금이 넘쳐나는 이 땅에서 국민들은 쓰레기통을 뒤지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대체 무엇이 이 석유 부국을 처참한 빈곤국으로 전락시켰을까요? 그리고 강대국 미국은 왜 지금 이 시점에 베네수엘라의 독재자 마두로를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 걸까요? 이 모든 미스터리 뒤에 숨겨진 진실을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수십 년간 베네수엘라는 거대한 석유 매장량 덕분에 라틴 아메리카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특히 이천 년대 초반 우고 차베스 대통령 집권기에 유가가 폭등하면서 엄청난 오일머니가 쏟아져 들어왔죠. 차베스는 이 돈으로 무상의료, 무상교육 등 막대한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펼치며 국민들의 환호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에 있었습니다. 다른 산업은 등한시하고 오로지 석유에만 모든 것을 의존하는 석유 단일 경제 구조가 심화된 것입니다. 이것은 보이지 않는 재앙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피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국제 유가가 폭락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로지 석유에만 의존하던 베네수엘라에게는 그야말로 치명적인 타격이었습니다. 수입은 끊겼지만 복지 지출은 멈출 수 없었고 그 결과는 상상 초월의 초인플레이션이었습니다. 화폐 가치는 휴지 조각이 되었고 기본적인 생필품마저 구하기 힘들어졌습니다. 국민들은 식량과 약품을 찾아 헤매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 집권하에 베네수엘라는 현대 역사상 가장 심각한 경제 및 인도주의적 위기에 빠져들었고 한때 부유했던 나라는 잔혹한 악몽 속으로 침몰했습니다. 전통 엘리트에 대한 불만과 사회적 불평등이 천구백구십팔 년 우고 차베스 전직 군장교의 집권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는 볼리바르 혁명을 통해 국민에게 권력을 되돌려주고 석유 자원으로 빈곤을 해소하며 더욱 공정한 사회를 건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차베스는 자신의 사회적 야망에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국영석유회사 피디브이에스에이를 국유화하며 석유 산업에 대한 국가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그는 석유 수익이 국민을 위해 직접 사용될 것이라고 약속했지만 이러한 조치는 장기적인 투자와 생산 능력 저하를 초래했습니다. 무료 의료, 교육, 보조금, 식량 제공과 같은 미시오네스로 불리는 사회 프로그램들은 수백만 빈곤층의 생활 수준을 빠르게 향상시켰습니다. 차베스는 소외된 사람들의 영웅이 되었고 광범위한 대중의 지지를 통해 자신의 권력을 강화했습니다. 차베스는 미국의 제국주의를 모든 불공정의 원인으로 끊임없이 비난했습니다. 그는 워싱턴의 영향력에 맞서기 위해 지역 내 동맹, 특히 쿠바와 연대했습니다. 이러한 외교 정책은 이후 미국과의 심각한 긴장 관계를 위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대중의 지지와 함께 차베스는 점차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헌법을 개정하고 법원과 입법부를 통제하며 독립 언론을 제한했습니다. 민주혁명이라는 이름 아래 자유와 견제 세력은 점차 약화되었고 권위주의적인 정치 시스템이 구축되었습니다. 유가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에도 경제 전문가들은 국가의 미래를 단일 품목에만 거는 위험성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경제를 다각화하고 제조업과 농업을 발전시킬 황금 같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들은 그저 석유를 캐고 팔았으며 나머지는 모두 수입했습니다. 오랜 암투병 끝에 차베스 대통령의 건강은 심각하게 악화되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사망하기 전 그는 니콜라스 마두로 부통령을 자신의 후계자로 지명했습니다. 이는 한 개인에게 너무나도 의존적인 국가에서 권력이 이양되는 전환점이었습니다. 전직 버스 운전사이자 노조 지도자였던 니콜라스 마두로는 차베스 계승 선거에서 간신히 승리했습니다. 차베스의 추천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전임자의 개인적 카리스마와 정치적 권위를 결여하고 있었습니다. 마두로는 처음부터 깊이 분열된 국가와 쌓여가는 경제적 도전 과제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마두로 취임 직후 이천십사 년 국제 유가는 계속해서 폭락했고 수년간 낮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이는 이미 취약했던 베네수엘라 경제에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수입은 거의 고갈되었고 국가 예산은 심각한 적자에 시달리며 나라를 파산 직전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위기에 대처하기 위해 마두로 정부는 경직된 가격 통제와 무분별한 화폐 발행을 단행했습니다. 이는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더욱 심각한 초인플레이션을 유발했고 볼리바르 화폐 가치는 비참하게 폭락하여 국민들의 구매력을 파괴하고 경제활동을 마비시켰습니다. 초인플레이션과 생산 부족은 전례 없는 기본 상품 부족 사태로 이어졌습니다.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식량, 의약품, 위생용품과 같은 필수품을 구매하기 위해 몇 시간, 심지어 매일 긴 줄을 서야 했습니다. 한때 번성했던 상점들은 이제 텅 빈 진열대만 남았습니다. 경제 위기는 급속히 심각한 인도주의 위기로 변했습니다. 의료 시스템은 붕괴되었고 기본적인 의약품과 장비가 부족했습니다. 어린이와 노인의 영양실조율이 급증했으며 전염병이 창궐했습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기본적인 서비스에 접근하지 못했고 이는 그들을 절망적인 상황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경제 상황이 악화되자 국민들의 불만이 대규모 시위로 폭발했습니다. 수백만 명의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거리로 나와 정부의 퇴진과 물품 부족 사태 해결을 요구했습니다. 학생운동과 야당은 강력하게 부상하며 마두로 정부의 직접적인 도전을 제기했습니다. 시위에 대응하여 마두로 정부는 무력을 사용하여 진압했습니다.
보안군은 잔인하게 진압하며 야당 지도자들을 포함해 수천 명을 체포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들은 인권 침해를 강력히 비난했지만 정부는 강경한 조치를 계속했습니다. 베네수엘라 상황은 점점 더 전 세계적인 우려가 되었습니다. 유엔, 미주기구 및 여러 민주주의 국가들은 인권 침해, 민주주의 부족, 인도주의 위기에 대해 마두로 정부를 강력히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마두로는 이를 외부 간섭으로 치부하며 모든 요구를 무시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야당이 장악한 국회를 우회하기 위해 마두로는 초월적인 권한을 가진 새로운 제헌의회를 구성했습니다. 이 조치는 그의 절대 권력을 강화하고 남아있는 모든 민주적 견제와 균형을 파괴하려는 헌법 쿠데타로 간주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통령 선거에서 마두로가 재선되었지만 야당은 이를 광범위하게 보이콧했으며 세계 여러 국가들은 이를 부정선거로 간주했습니다. 이 결과는 정치 위기를 더욱 심화시켰고 국제사회에서 마두로의 정당성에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베네수엘라 국회의장 후안 과이도는 현 대통령이 불법이라고 간주될 때 헌법이 이를 허용한다며 자신을 임시 대통령으로 선언했습니다. 이 조치는 두 명의 대통령이 권력을 주장하는 전례 없는 정치적 대결을 만들어냈습니다. 즉시 미국과 대부분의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을 포함한 오십여 개국이 후안 과이도를 베네수엘라의 합법적인 임시 대통령으로 인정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국제적 지지는 마두로에 대한 압력을 증가시켰지만 그를 전복시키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강대국이 과이도를 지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러시아, 중국, 쿠바는 이를 내부 문제로 간주하고 외부 간섭에 반대하며 마두로를 계속 지원했습니다. 이러한 분열은 베네수엘라를 지정학적 전장으로 만들었고 위기 해결을 위한 모든 노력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의 압력은 새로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버락 오바마 대통령 시절부터 미국은 인권 침해와 부패를 이유로 베네수엘라 관리들에게 첫 제재를 가했습니다. 이것은 장기적인 경제적, 정치적 압박 전략의 시작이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시절 미국의 제재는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워싱턴은 베네수엘라의 석유, 금융 부문 및 고위 인사들을 겨냥하여 심각한 경제적 피해를 입혔습니다. 목표는 마두로가 퇴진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도록 압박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재의 정점은 이천십구 년의 포괄적인 석유 금수 조치였습니다. 이는 베네수엘라가 최대 시장인 미국의 석유를 판매하는 것을 직접적으로 막았습니다. 이로 인해 국가의 주요 외화 수입원이 차단되었고 경제 위기는 더욱 심화되어 수백만 명을 빈곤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미국은 제재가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인권을 보호하며 부패와 마약 밀매에 맞서기 위해 필요하다고 설명합니다. 그들은 마두로 정부가 베네수엘라를 독재국가로 만들었고 기본적인 자유를 노골적으로 침해하며 지역 안보 위협이 되었다고 비난했습니다. 마두로와 그의 정부는 이러한 비난을 항상 부인하며 제재를 합법적인 자신의 정부를 전복시키기 위해 미국이 시작한 경제전쟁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정책이 아닌 제재가 베네수엘라 국민들의 궁핍과 고통을 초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제재, 특히 석유 금수 조치는 이미 취약했던 베네수엘라의 석유 산업을 황폐화시켰습니다. 투자, 기술 및 시장 접근성 부족으로 석유 생산량은 심각하게 감소했습니다. 한때 국가의 자부심이었던 피디브이에스에이는 이제 필요한 수입을 창출할 능력이 없는 자신의 그림자가 되어버렸습니다. 미국은 제재가 베네수엘라 국민을 겨냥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지만 많은 국제 보고서와 전문가들은 제재가 인도주의 위기를 악화시켰다고 지적합니다. 제재는 식량, 의약품, 필수 서비스 부품 수입 능력을 제한하여 민간인에게 막대한 고통을 초래했습니다. 서방으로부터 고립된 상황에서 마두로 정부는 미국의 경쟁자들로부터 지원을 모색했습니다. 러시아는 무기, 군사 고문 및 재정 지원을 제공했고 중국은 석유를 대가로 막대한 차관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동맹국들은 마두로가 권력을 유지하고 국제적 압력에 저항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쿠바와의 오랜 관계 또한 마두로 정부의 중요한 기둥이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쿠바의 우대 가격으로 석유를 제공했고 그 대가로 하바나로부터 의료, 정보 및 안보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 연결고리는 차베스 시절부터 형성되어 마두로 정권하에서 계속 강화되었고 국가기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석유 수입이 고갈되자 마두로 정부는 금과 다른 귀금속의 불법 채굴을 포함한 다른 재정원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종종 조직 범죄, 환경 파괴 및 심각한 인권 침해와 연관되어 있었지만 정권을 유지하는 중요한 생명선이 되었습니다. 수백만 명의 베네수엘라 국민들이 생존을 찾아 고국을 떠났고 이는 이 지역 역사상 가장 큰 이주 중 하나를 야기했습니다. 콜롬비아, 페루, 에콰도르와 같은 인접 국가들은 거대한 난민 위기에 직면했으며 이는 그들의 사회 기반 시설과 서비스에 막대한 압력을 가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수십만 명의 전문가, 지식인, 숙련 노동자들도 베네수엘라를 떠났습니다. 이러한 두뇌 유출 현상은 국가의 회복력을 박탈하여 누가 집권하든 미래의 경제 및 사회 재건을 극도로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때 자랑거리였던 베네수엘라의 공공의료 시스템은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병원은 전기, 깨끗한 물, 의약품, 심지어 기본적인 붕대조차 부족합니다. 많은 의사와 간호사들이 이주하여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의료 서비스 없이 예방 가능한 질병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기아와 영양실조는 베네수엘라의 가슴 아픈 현실이 되었습니다.
식량 가격은 치솟고 국민들의 소득은 급감하여 많은 가정이 식량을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수백만 명, 특히 어린이들이 만성적인 식량 부족에 직면했으며 이는 한 세대의 발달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유엔과 비정부 기구와 같은 국제기구들은 베네수엘라에 인도주의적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종종 마두로 정부의 방해에 직면했습니다. 마두로는 지원을 정치적 도구 또는 간섭의 형태로 간주하여 배포를 거부하거나 방해했습니다. 이로 인해 구호 활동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국내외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마두로는 주로 군대와 동맹국들의 지지 덕분에 권력을 유지했습니다. 과이도의 운동은 점차 동력을 잃었고 정권을 전복할 충분한 힘을 결집할 수 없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조기에 끝날 기미가 없는 지속적인 정치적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노르웨이, 도미니카 공화국, 멕시코와 같은 국가들의 중재로 마두로 정부와 야당 간의 여러 대화 시도는 모두 실패했습니다. 깊은 불신, 비타협적인 요구, 그리고 양측의 정치적 의지 부족은 모든 평화적 해결책을 방해하며 위기를 장기화시켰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하면서 베네수엘라에 대한 미국의 정책은 트럼프 시절의 최대 압박에서 보다 외교적인 접근 방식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워싱턴은 제재를 유지하면서도 정치적 협상을 장려하기 위해 대화에 참여하고 일부 제한을 완화할 의사를 보였습니다. 코비드 십구 팬데믹은 이미 위기로 지쳐있던 베네수엘라에 또 다른 치명적인 타격을 주었습니다. 붕괴된 의료 시스템과 제한된 자원으로 인해 이 나라는 바이러스에 대처할 능력이 거의 없었습니다. 팬데믹은 인도주의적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고 수백만 명에게 추가적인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글로벌 지정학적 긴장과 유가 변동 속에서 미국은 베네수엘라에 대한 제재를 제한적으로 완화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예를 들어 셰브론이 석유 채굴 활동의 일부를 재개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이는 석유 시장을 안정시키고 마두로가 협상 테이블로 돌아오도록 장려하기 위함이었지만 정책의 완전한 역전은 아니었습니다. 일부 제재 완화에도 불구하고 베네수엘라의 석유 생산량은 황금기 최고치에 훨씬 못 미칩니다. 이 산업은 완전히 회복되기 위해 수십억 달러의 투자, 현대 기술 및 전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현재 약간의 성장이 있더라도 베네수엘라가 석유 강국으로 돌아설 수 있을지는 여전히 큰 의문입니다. 마두로가 권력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군대의 확고한 지지입니다. 그는 장군들에게 경제 부문과 정부의 주요 직책을 통제하게 하여 그들의 충성심을 확보했습니다. 이로 인해 내부 또는 외부에서 그를 전복하려는 모든 시도는 극도로 어려워졌습니다. 부패는 베네수엘라의 경제 위기를 심화시키는 뿌리 깊은 문제입니다. 고위 관리들은 공공자금과 석유산업에서 수십억 달러를 횡령하여 해외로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패는 국가 자원을 고갈시킬 뿐만 아니라 국민의 신뢰를 훼손하고 모든 개혁 노력을 방해합니다. 경제 위기와 부실한 관리는 베네수엘라의 심각한 환경 피해를 초래했습니다.
잦은 석유 유출과 노후화된 석유 기반 시설은 대기와 수질 오염을 유발했습니다. 불법 금채굴 또한 열대우림과 민감한 생태계를 파괴하여 막대한 환경적 유산을 남겼습니다. 위기에 빠진 국가 상황에서 해외 베네수엘라 국민들로부터 온 수십억 달러의 송금은 중요한 생명선이 되었습니다. 이 돈은 수백만 가구가 생존하고 식량, 의약품 및 기본적인 생필품을 구매하는 데 도움을 주었으며 스스로를 돌볼 수 없는 국가에서 비공식적인 사회 안전망 역할을 했습니다. 제재와 국가 통화 붕괴를 극복하기 위해 많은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 사용으로 전환했습니다. 마두로 정부 또한 자체 암호화폐인 페트로를 출시하려고 시도했지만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이는 고립되고 불안정한 경제 속에서 국민들이 생존하기 위한 기술적 적응을 보여줍니다. 베네수엘라의 위기는 국가적 국경을 넘어 이 지역에 광범위한 지정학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거대한 이주민의 흐름, 불법 무장단체의 존재, 그리고 정치적 양극화는 이웃 국가들을 불안정하게 만들었고 지역 통합과 협력을 약화시켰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민주적 전환으로 가는 길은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야당은 여전히 분열되어 있고 통일된 전략이 부족합니다. 군대와 외국 동맹국들의 지지를 받는 마두로는 여전히 권력기구를 굳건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협상은 교착 상태에 빠져 있으며 장기적인 정치적 해결책은 요원해 보입니다. 정치적 변화가 있더라도 베네수엘라의 경제 회복의 길은 극도로 험난할 것입니다. 수년간의 부실한 관리, 부패, 제재는 사회 기반 시설, 제조업, 투자자 신뢰를 황폐화시켰습니다. 재건은 광범위한 개혁, 막대한 투자, 그리고 다양하고 지속 가능한 개발 전략을 요구할 것입니다. 만약 전환이 이루어진다면 국제사회는 베네수엘라 재건을 지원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아이엠에프와 세계은행 같은 기관들은 재정구제 패키지, 기술 전문성 및 개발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지원은 투명한 정부와 진정한 개혁 약속을 수반해야 할 것입니다. 베네수엘라의 이야기는 자원의 저주에 대한 가슴 아픈 교훈입니다. 단일 자원에 대한 과도한 의존, 경제 다각화와 강력한 제도 구축에 등한시는 결국 자산을 짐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는 자원 부국이 지속 가능한 번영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포퓰리즘은 처음에는 희망과 개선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좋은 거버넌스, 재정 책임, 제도 존중이 동반되지 않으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이야기는 한 개인에게 너무 많은 권력을 부여하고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민주주의 원칙을 희생하는 것에 대해 경고합니다. 수많은 비극과 쌓여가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놀라운 생명력과 강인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적응하고 서로를 돕고 희망을 유지하기 위해 모든 방법을 찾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국가의 몰락뿐만 아니라 생존하고 더 나은 미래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투쟁하는 사람들의 불굴의 정신에 관한 것입니다. 베네수엘라에 대한 미국의 정책은 진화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두로를 직접적으로 전복시키려는 목표에서 이제 워싱턴은 정부와 야당 간의 신뢰할 수 있는 협상을 촉진하고 일반적인 경제적 손실보다는 외교적 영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제재를 조정하는 등 보다 실용적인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는 듯합니다. 베네수엘라 석유 산업의 미래는 외국인 투자를 유치하고 현대 기술을 적용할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이를 달성하려면 정치적 안정, 명확하고 투명한 법적 틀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개혁 없이는 막대한 매장량에도 불구하고 석유 산업이 완전히 회복되어 국가의 번영에 기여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상황이 여전히 극도로 복잡하고 어렵지만 작은 희망의 빛은 존재합니다. 국민들의 강인함, 제한적인 대화 노력, 그리고 국제적인 관심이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갈 길은 멀지만 변화와 회복의 의지는 여전히 타오르고 있습니다. 부유한 석유 강국에서 빈곤에 시달리는 국가로 전락한 베네수엘라의 이야기는 정치, 경제, 권력의 복잡성에 대한 강력한 경고입니다. 이는 풍부한 천연자원이 국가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축복이 될 수도 저주가 될 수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베네수엘라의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하지만 과거로부터의 교훈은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